이어서 주요 기사, 경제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주는 금리 인상에 대한 이슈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죠. 러시아에 대한 지금 상황이 나아지지 않고 있는 가운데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들, 원자재가 폭등, 니켈, 곡물 가격, 비료 가격 엄청나게 늘고 있다. 그리고 이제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는 또 이제 해바라기를 또 굉장히 또 많이 키우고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지금 이런 또 이제 식용유에 대한 부분들, 뭐 등등해서 굉장히 또 크다라는 부분이죠. 예. 독립 30년 우크라이나 젤렌스키와 역대 대통령의 리더십. 예, 그래서 지금 피신이 아니라 실탄이다. 러시아의 부당을 알리며 각국의 지원 요청. 그래서 91년도부터 6명의 대통령을 겪었는데, 일단은 친러주의도 있고, 또 이제 아닌데도 있고, 이제 이런 대목입니다. 그런데 뭐 지지율이 그렇게 높았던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30년 동안 이제 기회가 있었는데 너무나도 지금 안타까운 상황이다. 그래서 소련, 유고슬라비아 뭐 쭉 지나오면서 뭐 많은 이슈들이 있었죠. 그런데 일단은 국방력에 대한 부분들 너무나도 지금 안타깝다. 그래서 푸틴 앞에서 당당한 젤렌스키 협상 제안 항전 의지 고치. 그래서 죽으면 죽었지 못 물러난다 이런 대목이죠. 그래서 미국에서도 결론적으로는 지켜주지 못하고 있어요. 못하니까 망명정부 폴란드에 수립을 해라. 항복하고 살아야 될 거 아니냐. 이제 이런 대목이었는데 결사항전에 대한 의지를 불태우고 지금 오늘도 엄청나게 또 죽어나갔죠. 그래서 이 의용군과 지금 이제 러시아 지금 뭐 엄청난 또 군사력으로 가지고 밀고 들어오고 있다. 또 이제 생화학 무기, 이거 사용하면 안 되는데 요거까지 지금 사용하면서 들이닥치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잡아나갈 것인지 상당히 상당히 큰 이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러시아에 대한 사태가 마무리가 안 됐기 때문에 지금은 뭐 모든 것이 안 좋다라는 대목입니다. 특히 이제 지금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전기차인데 일단 두 가지죠. 반도체하고 이제 배터리를 만들어야 된다. 이 원자재에 대한 부분들이 러시아에 많이 매장돼 있죠. 그래서 이걸 채굴해서 써야 되는데 가격이 급등하면은 전기차 사업을 펴나감에 있어서도 상당히 지금 어려움이 있다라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휴전회담에 대한 이슈가 나왔고 폴란드 가까운 벨라루스 좀 열렸었는데 안 됐다. 이제 이스라엘 예루살렘에서 좀 하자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국방비 국내 총생산 GDP 2% 이상 증액하겠다. 이런 이슈가 있는데 지금 이제 독일도 그렇고 GDP 2%, 그래서 국방비에 대한 굉장히 큰 상승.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제 천궁 2 이런 것들 많이 팔리고 있지 않습니까? 특히 이제 중동에서 굉장히 지금 인기가 좋은데 이에 대한 부분들이 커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 우리는 핵은 없지만 원전을 또 이제 계속 연구를 할 것이고, 핵에 대한 부분들을 만들어 가야 된다. 아니면은 철저하게 미국으로부터 니네 지켜줄 것이냐, 핵 버튼 같이 누르자, 이런 얘기를 이제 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윤석열 정부가 일단 첫 번째 여가부 폐지, 이거 이제 확정이고요. 소명을 할 만큼 다 했다. 지금 이런 대목이고, 또 이제 친원전, 또 이제 국방, 김정은이 버르장머리 고쳐주겠다. 이제 그 발언 나오니까, 그래, 니네도 어차피 핵 만들어서 무장하겠다는 얘기네. 그래서 대놓고 이제 핵실험을 하겠다. ICBM 쏘겠다. 미국도 위협하겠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결국은 힘이 있어야 평화도 있다. 이런 부분들을 이행을 하겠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지금 앞으로 국방에 대한 부분들 아주 아주 큰 이슈다라는 부분들. 안철수 오늘 2시 기자회견 인수위 구상 밝힐 예정이다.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는 윤석열 당선인이 지금 인선에 대한 부분들 발표가 있었죠. 그래서 안철수, 권영세, 원희룡 이 세 명을 중심으로 해서 끌어갈 것이다. 이런 대목이고, 지금 일단 오늘부터 출근을 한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 현안에 대한 부분들을 어떻게 끌어갈 것인지, 지금 대중관계, 대일관계, 대미관계, 또 이제 대북에 대한 부분들, 러시아, 그래서 일단 푸틴이 축전 보냈는데 이거 뭐라고 답변해야 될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말 한마디가 중요하다라는 부분들. 반도체 일본 꼴 날수록 수도권 대학 반도체학과 정원 풀어야 속도감 있는 규제 개혁. 그래서 소주성에서 민주성으로 이제 소득주도 성장이 아니라 민간주도 성장으로 바꿀 것이다. 그래서 문재인 정부와는 반대로 부동산 정책도 반대로 간다라는 부분입니다. 공장 짓는데 수년, 미국은 3개월, 대통령이 나서 직접 해결해야, 수소, 환원 제철 등 지원도 시급. 그래서 이제 안철수 후보가 강력하게 내세운 게 리쇼어링에 대한 부분을 언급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인수위에서 드디어 이제 활동을 하는데 11년 만에 얼마나 하고 싶었겠습니까? 그래서 그동안 묵혀놨던 공약들을 이제 이행할 수 있는 단계가 왔다. 그리고 초대 총리로 넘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 인수해놓고 총리 해보고 이제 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론 안 좋아지면 이제 내려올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지금 현재 분위기로서는 그가 말했던 코로나 방역에 대한 부분들, 또 이제 서울대 의대 출신이죠. 그래서 의사로서 또 이제 V3를 만든 IT 백신 전문가로서 이 투트랙에서 본인의 커리어를 발휘할 기회가 왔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적재적소 인사 배치, 일단 현재로서는 지금 대중들에 대한 지지를 받고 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얼마나 가는지 봐야 될 것 같고, 리쇼어링 이제 기업이 돌아오는 거죠. 해외에 있는 거. 그래서 바이든 정부가 삼성전자를 굉장히 칭찬을 했는데, 고맙다. 우리나라 일자리 만들어줘서. 근데 우리나라 기업들이 일단 세제 혜택이 없다 보니까 나가요. 그런데 들어오려고 합니다. 왜 들어오려고 하느냐? 보통 중국에 많이 가는데 인건비가 많이 올랐어요. 중국도 이제 먹고 살만한 국가가 됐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수지타산이 안 맞는다. 그래서 한국 들어갈란다. 그러면 세금 깎아주든지, 뭐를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결국은 투자 금액에 대한 부분인데, 지금 미국은 이렇게 많이 들어오고 한국은 26개밖에 안 된다. 규제 프로 고용 확대, 요거를 지금 하겠다라는 거죠. 반도체 없으면 우리나라는 뭐 지금 뭐 끝나는 거죠. 낙동강 오리알, 껴주지도 않고 결국은 우리 핵을 못 만들기 때문에 이게 반도체 뭐 배터리 이런 게 우리의 핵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거를 배제하면 안 된다. 그래서 탄소 중립, 수소, 원전, 자동차, 뭐 이런 부분들 현대 기아가 지금 잘 나가고 있죠. 그래서 배터리도 지금 뭐 미국에서 배워갈 정도니까 이 리쇼어링에 대한 부분들 아주 아주 중요한 포인트다 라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윤석열 정부 체제 속에서 굉장히 또 빠르게 가고 있다. 이런 대목을 읽어볼 수 있는 대목이고요. 4년 만에 분식회계 혐의 벗은 셀트리온 80만 개미 안도. 그래서 공방 끝에 분식회계 혐의를 벗었죠. 거래정지 위기를 모면하면서 주주들도 한숨을 돌리게 됐다. 그래서 금융위 산하 증선위에서 지금 이에 대한 부분이 있었는데, 셀트리온 지금 차트 보시면요, 일단 보합으로 끝나는데 시간으로 4% 올랐다. 그래서 좀 장 전에 뭐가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뭐가 끝나고 나오니까 또 안 돼요. 그리고 장중에서 하면은 왔다 갔다 하다 또 내려오죠. 그래서 이 공매도에 대한 장난질, 이런 것들이 심하고, 특히 이제 JP모건 공매도에 대한 이슈가 증선이 지금 결론 나오기 직전에, 보셨죠? 그래서 이거 뭐 안 좋다 팔아야 된다 이런 기사가 막 지금 수십 개가 나와가지고 주린이의 마음을 흔들어 놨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뭐 악재 끝나고 바닥 치고 올라가는 상황인데, 이거 지금 보고 팔았다라면 굉장히 지금 땅을 치고 후회했을 대목이죠. 오늘 상한가를 칠 수도 있는데 충분히 쳐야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까지는 가야 되겠죠, 일단은. 지금 규제에 대한 부분들, 이 증선위에 대한 이슈로 박살이 났기 때문에, 그래서 기관도 꾸준히 매집을 하고 있었고, 그러면 고점은 어떻게 뚫을 것이냐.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때 렉키로나로 막 20조 나온다 막 이런 이슈가 나와서 막 올렸죠. 근데 1,500억. 그래서 일단 실패에 대한 부분인데, 기대감으로 올라간 만큼 흡입형에 대한 기대감도 반영이 된다. 왜냐, 신약을 만들었으니까. 그리고 결론적으로는 합병이 필요해요. 합병이란 재료가 없으면은 이거는 엄청난 상승을 보기에는 쉽지는 않은 국면이다. 왜 그렇게 생각하냐? 매출이 막 엄청나게 막 5조, 6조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죠.
그래서 지금 일단 유럽에서도 코로나 확산에 대한 부분들 좀 전 영상에 안내해드린 바와 같이 상당히 지금 늘어나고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또 이제 홍콩도 그렇고 지금 또 이제 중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는 전 세계 1위인데 일단 검사를 많이 하니까 다른 국가는 검사를 안 하고 그래서 지금 뭐 유중증과 사망률에 대한 부분들이 작지 않죠. 지금 계속 증가하는 추세고 끝난 게 아니다. 그리고 일단은 안철수 지금 인수위원장이 올라갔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백신 주권 만든다라고 했으면은 일단 지금 선점하고 있는 셀트리온, 삼바 이런 데가 수혜를 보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업종에 대한 부분들은 지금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일단은 고점을 뚫기 위해서는 합병이라는 재료가 중요하고 이번 주총에서도 많은 대화가 나오지 않을까. 경영진에 대한 의지도 중요하다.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